<laughs> 아, 급식왕 학교 갔어. 이건 자랑해야지. <laughs>
열받아!
KA키드, 감히 날 넘기고 황금돼지를 손에 넣어? 앞으로 KA키드가 좋아하는 모든 걸 다 박살내주겠어!
여기서 기습적인 별똥별! <laughs> 여기서의 회심의 별똥별 한 번 더! 별! 장렬! <laughs> 와! 커버까지 one, two, three! 챔피언 별빛 나루! <laughs> 한 번 더 봐야지. 여기서 별똥별 장렬!
별빛나루!
<laughs> 오케이, 키드! 어서와. 어, 근데 여긴 웬일이야?
이거 봐, 황금돼지 내 거야! <laughs>
오, 축하해, 축하해. 아, 근데 이것 좀 봐라. 자, 여기서 one, two, 여기서 쓰리 챔피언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챔피언이야. 여기서 쇼 표정 좀 봐. 엄청 웃기지? 인중 길어진 거 봐. <laughs>
<laughs> 두정크 맛있겠다. 음, 아. 뭘 봐? 야, 남이 뭐 먹을 때 쳐다보는 게 제일 추접스러운 거 몰라?
근데 너 그거 혼자 다 먹을 건 아니지?
당연히 나 혼자 다 먹지.
치사해! 나도 조금 사 먹으면 되거든?
야, 너 챔피언도 아니라서 돈도 많이 못 벌잖아. 그리고 요새 이거 구하기 엄청 힘들거든.
무시? 나 이번에 그래도 스노우스톰에서 픽셀 이겼어!
그래서 챔피언이냐고. 아니잖아. 씨더블유에스 Women's 챔피언은 포이즌 로즈잖아.
아이 진짜 너무해! 아, 그나저나 나 새로운 전기복 어때? 예쁘지?
어떤 썼네?
아 진짜 짜증나 너무해 진짜!
아, 맛있겠다. 아.
음, 바쁘다.
어, 토끼쌤! 이거 내 거예요! <laughs> 멋있죠?
오! 네가 우승했구나! 오, 이게 그 황금돼지야?
네, 황금돼지를 내 거예요!
어!
<laughs>
황금돼지는 날 말하는 거잖아. 내가 왜 네 거야? 난 시오 거야.
아니요, 이거요!
우와, 진짜 내 몸매랑 똑같이 생겼잖아.
이게 더 날씬한데요?
참, 승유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그러니까 이 황금돼지만 있으면은 언제 어디서든 챔피언에 도전할 수 있다는 거지?
네, 맞아요.
어. 그러면 그 챔피언이 막 이렇게 지치고 쓰러져 있을 때 그때 도전하면 되겠네.
맞아요.
우와, 이 황금돼지 진짜 좋다.
근데 예니 여기 없어요?
예니? 예니 여기 안 왔는데? <gasps> 와! 너 설마 설마 예니를 예니를 돼지라고 놀리려는 거지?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얘가 예니를 좋아하는 거잖아. 아우! 스티키
아이, 진짜 그거 진짜 없나? 아, 진짜 없네.
어? 예니?
오, 케이크네.
저 안 다쳤어?
어. 어? 아, 이번에 스노우스톰에서 픽셀이랑 경기한 거? 너 다치지 말라며. 그래서 안 다쳤어.
<laughs> 다행이다.
<laughs> 어, 어.
<laughs>
그, <laughs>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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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리 와봐. 앉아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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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앉아. 어.
아.
그, 어, 있잖아. 그, 어, 어, 있잖아. 그, 너, 나, 진짜 좋아해?
에?
어?
<coughs> 어, 아, 자, 잠깐만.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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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보세요? 아, 아, 네, 네, 아, 네, 아, 네.
야, 야, 너 핸드폰도 없잖아. 야! <laughs> 아, 귀엽단 말이야.
야, 있다! 있다! 케이키드가 좋아하는 예니 너부터 박살낸다! 야! 야! 이리 찬양!
시우가 아이돌 킥을 날리려고 하지만 기습적인 별똥별! <laughs> 자, 이제 세계를 밖으로 한 번 더 별똥별! Let's go!
아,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네가 시우 이기는 장면을 또 보고 있냐?
네, <laughs> 이거 보세요. 별똥별하고 커버까지.
아야, 봤어, 봤어. 나는 현장에서 직접 눈앞에서 봤다고. 넌 이렇게 많이 보는데 지겹지도 않아?
음, 하나도 안 지겨운데, 샤.
아이, 됐고!
<laughs>
떡볶이나 싸.
또요?
그래, 네가 피더블유에스 챔피언 되면 떡볶이 사기로 약속했잖아.
어, 제가 떡볶이를 그렇게 많이 샀는데 지겹지도 않으세요?
음, 하나도 안 지겨운데, 샤.
아, 내가 당했다.
빨리 싸, 빨리 싸, 빨리 싸.
아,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뜹니다.
고마워, 잘 먹을게.
이제 됐죠?
어, 이거 잘 먹을 테니까 한 시간 있다가 떡볶이 또 싸.
네? 제가 왜 떡볶이를 또 사요?
아, 시끄러, 시끄러! 쏘기로 약속했잖아, 싸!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로 하는 얘긴데 너 이제 피더블유에스 챔피언이잖아. 오락가라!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지하게 까불지 말고 얌전하게 살란 말이야. 피더블유에스 챔피언으로서의 위엄을 지키란 말이야. 알았어?
아, 알, 알, 알겠습니다.
진짜 니 마이로 하는 얘기야. 야, 봐봐. 이거 경기를 볼 때도 진지하게 해설해봐. 자, 봐봐.
별똥별을 한 번 더 준비하는 별빛나루 선수.
좋아, 계속.
별똥별 창렬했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커버를 들어갈까요? 커버 들어갔습니다. One, two, three. 아, 신세대 피더블유에스 챔피언 별빛나루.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살아, 앞으로. 까불지 마.
어, 알겠습니다.
오락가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진지하게. 오락가라! 진지하게 오락가.
오락가, 오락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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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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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발가락, 손가락, 발가락, 발가락, 쎄.
빨리 와봐요, 빨리. 일로 와봐요.
아, 아, 야, 야, 살살 좀 잡아.
일로 와봐요. 아유, 앉아봐요.
아, 아.
그러니까 자세히 좀 얘기해봐요. 그러니까 케이에이 키드가 예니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니까. 여자의 촉은 무서운 거 몰라? 내가 봤을 땐 확실해.
우와! <laughs> 좋았어. 그럼 앞으로 케이에이 키드를 보면 엄청 놀래야지. 케이에이 키드는 예니를 좋아한대요. 좋아한대요. <laughs> 웅디강디 키드.
너 진짜 사이코야.
<laughs> 오키도키 똥키.
분이 안 풀려. 명품 복근 이랑 왔어? 복근 한번 만져보자.
아이, 저리 가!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케이에이키드 때문에! 앞으로 케이키드가 좋아하는 모든 걸 다 박살내버릴 거야!
아,
케이키드가 또 뭐 좋아하지?
황금돼지.
황금돼지? 황금돼지? 야, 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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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날 왜 때리는 거야?
너를 보면 황금돼지가 생각나잖아!
어, 다시 일어난다.
나 이래봬도 챔피언 출신인 거 몰라?
그래서 뭐? 야, 이 야, 이
대치기 공격! 예! 일로와! 대치기 공격!
공격했어.
끝내주지! 스티키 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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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나 여자인 거 몰라?
아, 맞다, 여자였지?
스티키 백!
오! 챔피언이 쓰러졌어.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예. 아, one, two, three, 이랑스!
역시 현역은 강하다.
KA키드가 좋아하는 게 또 뭐가 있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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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A A.
아, 에이에이가 있구나. 그래. 아, 맞다, 동기. 네가 좋아할 만한 정보가 있어.
어, 정말? 뭔데?
<coughs> 아, 목이 마르네. 뭐 마실 거 없어?
어, 있지. 우리 집에 진짜 맛있는 당근 주스 있거든. 그거 먹으러 가자. 가자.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떤 상황에서도 까불지 말고 진지하게 행동하란 말이야. 알았어?
알겠습니다.
진지하게.
알겠습니다.
좋아. <laughs> 어? 뭐야? 예니!
예니 무슨 일이야?
야, 진지하게!
누가 이랬어? 무슨 일이야?
이랑이 케이키드한테 진 화풀이를 나한테 했어.
뭐? 그 얼굴 산산조각 난 이랑이?
진지하게!
그 산산조각이?
아, 아, 저 빨리 보건실 좀요. 그리고 제 친구 좀 불러주세요.
어, 알았어. 야, 네가 옮겨라, 얘.
제가요?
그럼 레슬러인 네가 하지 한문 선생님인 내가 하냐?
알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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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가지 가지.
아, 아, 아.
어. 야야야, 벨트 흘러내리잖아, 벨트. 챔피언 처음 아니랄까, 벨트 흘러내리지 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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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예니 흘러내리잖아, 예니. 둘 다 잘 챙겨야지. 야, 벨트랑 예니랑 뭐가 더 소중해? 야, 벨트 흘러내리잖아. 둘 다 흘러내리지 말라고. 잘 챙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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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둘 다 챙겨. 예니야, 걱정 마. 네 친구한테는 내가 연락할게.
어, 제 친구한테 연락했어요?
어, 했어.
아, 감사해요. 제 절친 야생가이한테 한 거 맞죠?
아니, 케이키드한테 연락했는데?
네?
아, 네가 친구한테 연락해달라며. 케이에이키드는 너의 남자친구잖아.
뭔 소리예요? 남자친구 아니에요.
예니는 케이키드랑 사귈 거래요. 사귈 거래요.
아, 하지 마요, 진짜. 아!
아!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너 지금 아파서 나 공격 못하지? 예니는 케이키드랑 사귈 거래요. 사귈 거래요. 어? 어, 뭐야, 너도 지금 나처럼 놀리고 싶은데 챔피언은 진지해야 되니까 못 놀리는구나. 야, 같이 놀려봐. 얼마나 재밌는데. 예니는 케이키드랑 사귈 거래요. 사귈 거래요.
아, 못 참겠다. 예니는 케이키드랑 사귀거래요. 사귀거래요.
그걸 못 참냐?
예니는 케이키드랑 사귀거래요.
예니, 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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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랑 제시야?
맞아.
아, 왜? 절대 찾으면 안 돼라고 했어.
뚜뚜루뚜.
아, 하지 마요.
아유, 안 해. 나 노래 부르는 거 안 해.
어디 아팠어?
아니, 아니, 이랑 충격 때문에 머리 지금 깨질 것 같아.
어디 아파? 아, 진짜 이런.
시작.
뚜뚜루뚜.
하지 마요!
아니, 나 그냥 노래, 노래 부르는 거야. 니네 할 일 해.
아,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 아니 노래 부르는 거야. 너 귀엽다는 거야. 노래지 이거.
야, 너 귀엽다고 했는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귀엽다고 말했는데?
아니야, 안 했어 안 했어.
음, 자, 마셔.
아니 무슨 맛있게 당근 주스밖에 없어.
아, 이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거야. <laughs> 아무튼 난 우리 여보가 빨래 널으라고 해서 빨래 좀 널게. 어디 보자. 어휴, 이게 우리 여보 팬티였나?
잠깐!
응?
이거 A자 닮았잖아. 어? <laughs> 케이키드가 생각나!
아, 뭐 하는 거야? 우리 집 물건을 다 부시겠네. 아유, 진정해, 진정해. 아, 대체 내가 좋아할 만한 정보가 뭔데? 그래서
다음 대회 이월 이십일일에 레슬링 간 타지리님이 오셔.
뭐 뭐 뭐 뭐 뭐 뭐 뭐 타지리님이 와! 나도 보러 갈래. 어, 현수막 만들어 가야지. 지난번에 들으니까 엄청 좋아했단 말이야.
네 마음대로 해라. 아유, 아무튼 난 오지 단장한테 얘기해서 무조건 케이키드랑 붙여달라고 해야지.
아, 조심 조심.
아, 이제 좀 괜찮아?
아, 덕분에.
야, 네가 예니 부축하고 싶지?
아니에요.
<laughs> 아니기는 다 티나.
아니, 발가락쌤! 저 놀리지 마요! 자꾸 놀리면 제 피니쉬를!
오!
응, 강리구나.
아, 그것 좀 하지 마 너.
한 번 더 갑니다.
아!
응, 강리구나.
야, 차라리 와일드 헌트를 해. 그것 좀 하지 마. 아, 하지 말라고.
귀엽다.
아니야.
저기 예니 이거
응. 이거 두쫀쿠잖아. 케이크도 어떻게 구했어? 케이크도 최고!
내가 먹어야지. 잠깐! 나도 먹을래요. 아, 내 거야. 아, 내 거라니까 진짜 내 거라니까. 야, 예니 거야. 아, 아,
예니.
아, 내 빠! 내 빠! 내 빠!
나도 두쫀쿠.
예니가 좋아하는 건 다 박살 낸 건가?
두쫀쿠 하나 더 있었지. 예니 몰래 먹어야지. 아.
그래, 야생가위가 있었지?
안 돼, 이건 나 혼자 먹을 거야.
그건 관심 없고 넌 예니 친구니까 그냥 맞아.
어, 아, 아, 아.
야!
아, 야, 내 친구 삐꾸한테 말해서 너 혼내달라고 할 거야. 삐꾸 힘 엄청 세거든.
예, 야! 아, 그래. 삐꾸가 있었지. 그 자식까지 찾아서 다 박살내버릴 거야. 다시 말해봐. 어, 삐꾸 말해봐.
삐,
삐꾸 박살 내버릴 거야.
아,
케이에이키드 얘는 왜 이렇게 오바야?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어디 가실 거예요?
아, 오락이나 하러 갈까?
오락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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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락가락 가락가락 손가락 발가락 손가락 발가락 발가락.
아니, 오락가락이 아니라 오락하러 간다고.
무슨 오락하실 건데요?
삼국지.
맨날 하면서 지겹지도 않으세요?
음, 하나도 안 지겨운데 샤.
아, 이거 내 거잖아요.
아, 아 이번에 삼국지 리메이크 파워키트 나왔거든. 그 구구한테 사달라 그래서 해야겠다. 아, 아, 뭘 받아라.
모르겠는데.
야, 이씨.
어이, 거기 멍청이들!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내가 뉴에라에 대해서 설명해줄게. 뉴에라는 오지 단장이 만든 스테이블로 시오, 오메르타, 포이즌 로즈, 오지 단장, 그리고 매니저 크리스틴, 해외 선수 핸섬 제이, 마지막으로 레슬링 칸, 정신적 지주 타지리! 지금까지 말한 사람들만 뉴에라 멤버야. 알겠어? 진개성이랑 케이키드랑 별빛나루 싫어한다고 다 뉴에라가 아니야. 나도 뉴에라가 아니고. 기억해, 난 뉴에라가 아니야. 알겠어? 이 멍청이들아! 뭘 봐?
이야, 내 레인보우 옷 아주 그냥 때깔이 끝내주는구만.
디바, 너 뭐해?
나 레인보우 옷 입고 좀비가 나타나면
레인보우 펀치!
해버리려고 하고 있었지.
너가 어떻게 레인보우 디바가 될 수 있는데?
당연히 될 수 있지. 친구들, 디바가 레인보우 디바가 되는 게 보고 싶은 친구들은 좀비가 나타났다 뮤지컬 많이 보러 와줘. 뮤지컬은 그 어, 어디서 하더라?
으이그, 서울, 수원, 성남에서 하니까 티켓은 놀티켓에서 구매할 수 있고 데이지 데스티니도 나오니까 친구들 많이 보러 와줘.
피더블유에스 챔피언 별빛나루와
멋있는 케이키 보고 싶으면
놀티켓에서 피더블유에스나 급식왕을 검색해서 예매해줘!
피더블유에스 Women's 챔피언이 될 예니도 많이 많이 보러 와.
그럴 일 없어.
없어.
아, 있어.
없어, 전혀 없어.
우와, 여기 진짜 급식이 사라졌다 공연장이다. 조조쌤, 박공쌤, 얌생이, 생글이 진짜 있나 들어가 봐야지. 어, 오, 진짜 있다, 진짜 있어. 안녕하세요. 뭐냐? 그래. 아, 급식이 사라졌다 공연 잘 된다 그래서 여기 인사해주세요.
언제 언제 공연하는 거예요?
매주 토요일 대학로 스케치홀에서 하고 있어요.
화장 좀 그만해요, 화장 좀.
얘들아, 급식왕 마플샵에 놀러오면
이 얌생이 모자도 살 수 있고
마우스 장패드도 있어.
아, 그리고 이렇게 예쁜 텀블러까지 있다.
보드랑 담요도 살 수 있어. 게다가 우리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까지. 우와, 영상에 있는 구매 링크를 눌러봐. <laughs> 고정 댓글 확인해줘.